수영장에서 수영하다 의식을 잃은 회원의 생명을 수영 강사들이 심폐소생술과 자동심장충격기로 살렸습니다. 지역의 아름다운 선행 소식을 유수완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동작구 사당동 삼일 수영장, 회원 A씨가 자유수영을 하다 갑자기 의식을 잃습니다. 이를 목격한 수영 강사 황성현 씨는 재빨리 물 밖으로 A씨를 옮기고 의식 없음을 확인하고 인공호흡 뒤 심폐소생술을 시작합니다.
회원님, 괜찮으세요? 괜찮으세요? 유영미 선생님 일일구에 신고해 주시고 빨간 옷 수영복 입으신 회원님 자동심장 충격기 갖고 와주세요.
상황을 인지한 또 다른 전임 강사 김성진 씨가 심폐소생술을 이어하고 황 강사는 일일구에 재차 신고를 합니다. 십여 분간 이어진 심폐소생술, 그리고 두 차례 자동심장 충격기 사용. 이들의 노력은 헛되지 않았습니다. 두 강사의 심폐소생술 덕분에 회원은 의식을 되찾았고 현재 자택에서 회복 중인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얼굴색을 확인하기 위해서 계속 실시를 하는데 오로지 이 회원님을 살리겠다는 그 생각뿐이 안 들더라고요.
위급한 상황 속에 발빠른 두 수영 강사들의 대처. 동작구 시설관리공단은 소중한 주민의 생명을 살린 이들에게 표창장과 격려금을 전달했습니다.
백 퍼센트 모두 응급처치 관련 자격증을 취득하여 구민의 소중한 생명을 지킬 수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김성진, 황성현 두 수영 강사, 앞으로도 각자의 위치에서 맡은 역할에 최선을 다할 것이라고 다짐합니다.
지속적인 응급처치 교육을 받으면서 이용하는 회원들의 안전하게 이용할 수 있게 노력하겠습니다.
앞으로 체육시설을 이용하시는 모든 주민분들께서 건강하시면 좋겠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HCN 뉴스 유수환입니다.